호텔이나 고급 식당에서 달걀을 주문했는데 달걀은 어떻게 해드릴까요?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를 대비해 알아두면 좋은 달걀 조리법의 종류를 살펴보겠습니다. 삶은 달걀은 노른자까지 익힌 하드보일드와 흰자만 익힌 소프트 보일드, 이 둘의 중간쯤인 미디엄 보일드가 있습니다. 보통 작은 컵에 세워서 나오며 윗부분을 깨트려 작은 스푼으로 떠 먹습니다. 이것이 귀찮다면 껍질을 까서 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Fried egg는 팬에 기름을 두르고 부쳐낸 것으로 뒤집지 않고 흰자만 익힌 Sunny-side-up, 한번 뒤집었지만 노른자는 아직 덜 익은 오버이지, 노른자까지 완전히 익은 Over-Hard가 있습니다. 끓는 물에 계란을 깨넣고 익힌 것은 poached egg라고 하고 노른자를 덜 익힌 것은 포치드 소프트, 완전히 익은 것은 poached hard라고 합니다. 흰자와 노른자를 풀어 섞은 계란물로 요리하는 방법으로는 스크램블과 오믈렛이 있습니다. 스크램블은 계란물을 팬에서 몽글몽글하게 익힌 것으로 물이나 우유, 크림을 섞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믈렛은 계란물을 납작하게 부쳐낸 것으로 종종 채소나 치즈 등의 부재료를 넣고 반으로 접어서 서빙됩니다. 작은 그릇에 달걀을 깨넣고 오븐에 구운 것은 baked egg나 셔드에그라고 하고 물에 중탕으로 익힌 것은 커들드에그라고 합니다.